한국지역경제살리기 중앙회 장인명장 선정심사위원들은 서울시 서초구 강남대로 30길 23번지 양재 민물매운탕 이승률 대표에 대한 심사 과정을 실시해 올해 장인으로 선정했습니다. 이승률 대표는 양재동에서 50년 전통 민물매운탕 전문점으로 말죽거리 터줏대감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 식당 운영한 지 몇 년 됐어요?
예, 지금 식당을 운영한 지는 지금 52년째 됐습니다.
50년 동안.
네.
누구한테 배웠어요? 식당을 운영하는데?
아니, 제 가업으로 제가 3대째 사장이고요. 부모님이 하셨고, 부모님 전에 또 1대 사장님이 하셨고, 제가 이제 3대째 사장입니다.
아, 예. 지역경제 살리기 중앙에서 장인으로 선정이 됐거든요.
네네네.
어떻게 기분이 어떠세요?
일단은 뭐 선정해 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뭐 특별히 제가 뭐 재능이 있다기보다는 뭐 다른 게 있어서가 아니라 또 오랫동안 한 자리에서 유지해 주신 거를 좀 잘 봐주셔서 이렇게 선정을 해 주시지 않았나 싶어서 장인명장으로 선정돼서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후로도 더더욱 더 노력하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 집에는 그 민물 매운탕으로 유명하잖아요.
네네네네.
민물 매운탕 어떤 요리들이 있습니까?
지금 민물 매운탕에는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거는 빠가사리하고 메기하고 그 잡고기로 들어가는 잡고기는 이제 모래무지, 눈치, 매자, 꺽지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 외에 또 뭐 손님들이 원하실 때는 쏘가리 매운탕까지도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이 매운탕을 할 때, 뭐 민물 매운탕 아닙니까? 그런 무슨 특별한 뭐 비법이 있어요?
뭐 특별한 비법이라기보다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서 오늘도 뭐 작업은 이미 다 끝나서 수족관에 고기가 없지만 뭐 매일 아침에 고기를 잡아서 신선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가 이제 대대로 이어져 오는 이제 고추장을 만드는 비법이 따로 있어서 그 비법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예, 일단 다른 매장보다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아, 50년 동안 그 민물 매운탕을 하면 많은 손님들도 알겠지만은 어떻게 홍보를 하고 계세요?
네네네. 솔직히 뭐 인터넷 매체도 있고 유튜버도 있고 인스타도 있고 여러 가지 홍보 매체가 있는 건 사실인데요. 뭐 좀 외람된 말씀이긴 하지만 저는 솔직히 홍보는 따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오래되다 보니까 손님들이 이제 구전으로 그리고 또 매운탕 식당 자체가 이제 되게 하향산업, 이제 많이 없어지는 추세다 보니까 솔직히 강남에도 이제 몇 군데 없다 보니까 그냥 손님들께서 아, 저 집 매운탕 잘한다, 저 집 매운탕 잘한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이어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굳이 홍보라고 얘기한다면 이제 저희가 코로나 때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배달 사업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그 배달 사업이 지금까지도 꾸준히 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배달을 하는 데에다가 제가 양재 민물 매운탕 인쇄물을 넣어서 여기 이렇게 매운탕 집이 50년 동안 운영되고 있는 게 있다고 홍보물을 거기다 항상 집어넣어서 배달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한 달에 그래도 한 7, 800건 이상 나오다 보니 그걸로도 홍보가 꽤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역 경제에서는 어떻게 도움 주고 있습니까?
특별히 이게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기는 뭐 하나, 저도 이제 고향이 여기고 태어난 곳이 여기다 보니 여기서 또 장사를 하고 있고 함으로써 제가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여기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말죽거리라는 상인회 함께 하면서 상인회가 우리 이 상권에 있어서 얼마나만큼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함께 하면서 그냥 지역 경제 발전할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그 정도? 네.
자, 식당을 운영하다 보면 어려움이 많죠? 어떤 점이 있습니까?
일단은 너무 많아서 식당, 모든 저희가 여태까지 운영을 하면서 제가 느낀 거는 자영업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시다시피 진입장벽이 너무 낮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다 자영업을 하려고 하시고 쉽게 들어오셨다 또 쉽게 망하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제일 제가 어려운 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다면 자영업자분들을 위한 법안이나 나라에서 위에서 해주는 것들은 거의 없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솔직히 자영업자를 제외하고 청소년법이라든지 노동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손님들에 대해서도 자영업자들이 대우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은 거의 없고, 다 어떻게 보면 손님이 왕이다. 정말 저희 가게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다른 데는 청소년들이 일부러 와가지고 술을 먹고 나간다 하더라도 자영업자들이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냥 그 친구들은 당연하게 그냥 우리 청소년이니까 돈 받지 마 라고 하고 그냥 그렇게 가버리는 실태, 그게 법이 그렇다 보니까 그 친구들도 처벌을 해야죠. 근데 모든 처벌은 다 자영업자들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청소년법도 그렇고 노동법도 그렇고 모든 여러 가지에 현재 운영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자영업자들한테 많이 불리한 게 솔직히 사실이지 않을까, 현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만 더 개선되고 좀 보완됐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만약 영업이 부진할 때 뭐 코로나가 발생해가지고 손님이 없을 때 정부에서 뭐 지원들 해줬잖아요.
네.
어떻게 도움이 됩니까?
솔직히 언발에 오줌 누는 정도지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는 않고 그 외적으로 그렇게 순간순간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그래도 오래 장사를 하실 수 있게끔 좀 구체적인 도움, 구체적인 방안 그런 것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모든 지금 정책들이나 그런 것들이 지금 잠깐 이 순간 모면하기 위해서 그냥 하는 정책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게 아닌 좀 장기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이 좀 나왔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